라브4 하이브리드고요. 이것도 출고 바로 되고, 이 모델은 4륜구동인데 이제 4륜구동 같은 게 옵션이 더 좋습니다. 전륜구동 대비 이제 전륜구동은 스티어링 휠 열선도 없고요. 그리고 이 중간에 다이얼도 안 들어가 있고, 4륜구동이라서 이렇게 중간에 다이얼이 들어가 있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통풍 시트도 4륜구동의 옵션이 더 들어가 있고요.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4륜구동이 조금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, 연비도 뭐 14.5냐 14.1이냐 전륜이랑 4륜이랑 연비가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륜구동보다도 좀 4륜구동 모델을 많이 찾으시고요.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. 뭐 XC40 요런 거 하시는 것보다 이 라브 하시는 게 더 나은 게 연비도 더 좋고 고장도 안 나고 10년 이상 타든 10년 이내로 타든 고장도 안 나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도요타 렉서스 타시는 게 10년 이상 타든 10년 이내로 타시는 간에 좀 만족도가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할인 보고 사는 브랜드가 아니라 이 차에 대한 뭐 내구성을 보고 그렇게 구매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더 높고 재구매율이 높습니다. 그리고 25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레터링도 바뀌었어요. 이렇게 HEV 레터링도 바뀌었고 이제 엠블럼도 블랙으로 엠블럼으로 변경이 됐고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라브4 4륜구동 모델.